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늘푸른비뇨기과 최준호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보형물 수술을 어, 이천칠 년부터 좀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 뭐 참 즐거운 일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일도 있었는데, 우리 원장님 엊그저께 한 며칠 전에 수술을 그 팔십칠 세 어르신이 수-, 보형물 수술을 하고 가셨는데, 그 다음날 우리 어머니가 오셔서 원장님한테 어떻게 이 비싼 수술을 어떻게 보호자 없이 어떻게 <laughs> 이 보호자 없이 이 수술을 어떻게 할 수 있냐고 원장님을 아주 그냥 파렴치한 사람으로 이게 매도하고 하셨는데 어떻게 잘 설득하셔서 가셨습니까?
아, 아, 그 이야기를 지금. <laughs> 예, 예, 네. 뭐, 예, 뭐 오해를 많이 받았죠.
예.
예, 뭐, 사실은 부부 관, 부부 관계를 안 한 지가 한 이삼십 년 넘었는데, 그, 어느 날 남편이 이런 수술을 한 거를 자기 모르게, 예, 해서 온 거를 마나님이 우연히 알게 됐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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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모님께서는 뭐 우리 그 사람이 바람 피는 줄 <laughs> 아시겠네요. <laughs>
뭐 그분의 사생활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고, 호되게 사모님한테 오해를 받아서 그때 제가 한, 한 시간 넘게 이야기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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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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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밖에 외래 환자분들 막 기다리고, 예.
네. 예, 예,
근데 뭐 다행스럽게 사모님께서는 이해를 하셨죠.
예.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은 딴 게 아니고, 남자들이 이제 사십 대부터 일 년에 일 퍼센트씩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그래서 매년 조금씩 조금씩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그 증상이 이렇게 빨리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늦게 나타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증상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네, 네.
성욕이 감퇴되고 발기력이 떨어지고 또 우울해지고 근육이 위축되고 지방이 많아지고, 남성 호르몬이 그만큼 좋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이렇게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는데, 남자들은 일단 발기가 안 되면 예, 삶에 좀 활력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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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발기가 되다 발기가 안 되면 아, 남자로서의 어떤 생명이 끝난 것인가 이런 생각에 우울하기도 하고, 또 노년에 큰 즐거움이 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씀드렸죠. 예, 할머님, 어머님, 예, 남편분이 비록 나이는 팔십칠 세지만 건강하시다.
네.
나이가 마치 외, 외형은 칠십 대 초반처럼 건강하시다. 물론 사모님도 어, 두 살 어리신 나이지만 아주 건강하게 젊어 보이신다. 네, 두 분이 어, 활력 있게 성생활을 하든 하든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남편분이 이십 대처럼 다시 이게 수술을 통해서 어, 성관계도 하려고 하고 좀 보기에 좀 주책스럽지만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본인은 좋아하고 하는데 사모님이 응원을 못하지만 그거를 못하게 하는 게 과연 그게 맞겠나.
네. 네. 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사모님께서 좀 마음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 우리 삶의 의미, 남아있는 삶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지만 물론 건강관리를 잘하셔서 오래 사시고 즐겁게 사시겠지만 단순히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는 게 꼭 즐거움이 다는 아니다.
네. 네.
남자들에 있어서는 어, 발기가 되고 하면 소변 보는 데 사실은 좀 편리한 면이 있다.
음, 네, 네. 네.
발기가 안 되면 고추가 이게 오그라 붙어가지고, 왜냐면 해면체로 피가 많이 안 가기 때문에 해면체가 경화현상으로 점점 작아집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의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고추가 작아지고 몸속에 파묻힌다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네.
오줌 눌 때 털도 사실은 끼고 오줌도 피부에 묻고 불편한데 수술해 놓으면 겉으로 보기에 고추도 커져 있고 몸속에 들어가는 것도 없고 그러면서 편하고 또 작동하면 발기도 되니 톡도 뭐 지나가는 여자한테 좀 다른 마음을 잠시 품을 수 있지만 누가 젊은 아가씨가 팔십칠 세 어르신하고 성관계를 하겠느냐.
예, 예. 예, 예. 아, 커져 있고, 예. 네, 네. 음. 네.
마나님하고 하지, 하면 <laughs> 마나님하고 하지, 뭐 그런 이야기를 좀 길게 했죠.
아, 예.
결국은 좀 이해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러면 이 수술을 꼭 동의서를 받아야 된, 돼야 된 수술인지.
자, 제가, 제가 그날 좀 진지하게 오래 생각해 봤죠.
네.
근데 엄격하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이제 암이 생겨서 전신마취를 해서 암 수술은 어떻게 보면 생명하고 연관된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받다가 어떻게 잘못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보호자 동의가 필히 필요하지만 이 수술은 저희는 국소마취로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아시다시피 수술하고 나서도 다리도 움직이고 말씀 다 하시고 걸어서 입원실로 갇혀서 누워 계시다가 빨리 가고 싶다고 빨리 가야 된다고 하는 분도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수술을 굳이 보호자 동의가 필요한 것인가?
네, 네.
또 어차피 어르신들은 다 어른이시고 성인이신데 저는 어, 마취 위험성이 없고 또 이게 생명하고 직결된 건 아니고 본인의 삶의 질을 위해서 하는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분이 사모님이 하고 의논하고 오면 좋겠지만 아니더라도 저는 앞으로도 수술을 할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예. 그리고 저번에 원장님 그 사위분이 그 장인어른 모시고 와서 <laughs> 예, 예, 예.
아, 예, 그렇죠.
수술을 그런 건 참 그런 거는 좀, 예, 좀 보람을 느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예, 예, 사위분이 그, 어, 아버님 이제 어머님 돌아가시고 혼자 계시니까 예, 수술해서 뭐 어때 재혼이나 여자친구를 사귀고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오신 분이 있었죠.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네, 네.
한 일 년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네, 네, 예, 예, 예.
예, 뭐 그런 분도 있고 세상은 참 다양한 사람과 다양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네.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이 보형물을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이 보형물이 어떻게 삽입이 되고 어떤 걸 다 되게 좀 궁금해 하세요.
아, 예.
그걸 뭐 전화상으로 왜 말씀드리기가 좀 뭐해서, 그죠? 원장님이 예.
물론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제가 동영상을 바로 보여드리면 다 이해하십니다.
네네.
근데 이 인터넷 공간에 이런 어, 영상물을 보여주는 게 이게 성인 인정도 하셔야 되고 또 어린 아이들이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림으로 좀 간단히 그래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에, 이게 이제 어, 가까이 좀 가겠습니다.
네, 가까이 좀 오세요.
이게 이제 귀두고 이게 고추입니다.
이게 음낭이고요.
네.
수술 부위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고요.
네, 네.
제가 아마 제일 작게 절개할 겁니다.
예.
여기 딱 됩니다. 음경하고 음낭 사이에 딱 이 센티미터입니다.
예. 예.
이 센티미터를 절개하면 제가 이 센티미터를 통해서 터널을 만듭니다.
네.
그 터널을 통해서 음낭에 펌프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고환 뒤쪽에 숨겨놓죠.
네.
또 터널을 통해서 해면체라고 하는 음경 안에 뼈대 같은, 피가 들어간 뼈, 뼈대 같은, 피가 들어가서 뼈대같이 이루어지는 이 조직 속으로 이 풍선을 넣는 거예요.
네. 네. 네.
이 풍선은 실물 모양이 아니에요.
아. 예.
이게 샘플이고 잘 눈에 띄게 한 거고, 환자의 음경 크기에, 해면체 크기에 맞는 사이즈를 여기에 이 센티미터를 통해서 터널을 통해서 집어넣고, 또 이 센티미터를 통해서 아랫배로 접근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예.
물론 터널을 통해서, 모든 건 터널로 이루어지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터널을 통해서 이 물탱크의 물을 뺀 상태, 물을 빼면은 아주 볼쭉하게 예, 실처럼 이렇게 작아집니다.
예. 예, 예.
그것을 이게 방광 옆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네.
그리고 나중에는 이 이 센티미터만 꼬매버리는 거예요. 터널을 다 꼬매고 이 센티미터만 다 꼬매버리면 겉으로 보기에는 이 센티미터 바늘 자국만 있고 나중에 실밥 뽑으면 흔적이 전혀 안 남게 되는 거죠. 오시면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아, 예, 대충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원장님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